이게 모공시술 받기 전이고 이건 모공시술 받은 다음이에요. 피부가 유전인 것처럼 모공도 유전이거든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거울 보면 모공이 보이는 거예요. 그때부터 코팩이랑 모공에 좋다는 화장품을 써봤죠. 아무튼 효과는 그때 못 봤어요. 20대 군대 갔다가 모은 돈으로 피부과에 갔거든요. 군대에서 모아봤자 얼마나 모았겠어. 모은 돈으로 시술도 살짝 받아봤는데 이게 살짝 받아서 그런지 제 모공은 아직도 이런 상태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시술을 좀 제대로 받아보려고 모공 시술로 유명한 이즈의원에 방문했습니다.
모공이랑 이런 붉은기 때문에 이제 되게 고민이 많으셨는데 프락셀을 많이 하셔도 별로 효과가 없으셨다고요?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포텐자랑 새살주사 같은 게 도움이 되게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 하실 포텐자랑 이제 새살주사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은, 포텐자 같은 경우에는 이 바늘 끝에서 고주파가 나와서 피지선을 이렇게 좀 죽여서 피지도 덜 나오게 해주고 열에너지로 콜라겐을 만들어가지고 모공 수축도 시켜주고요. 새살주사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기름기가 많지만 좀 예민한 느낌이 드시잖아요. 그런 예민한 느낌도 줄여주고 예민한 분들한테 레이저를 안 해도 이 주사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모공을 좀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붉은기나 피부 톤이 개선이 되는 거는 피부 질이 개선이 됨에 따라서 같이 동반돼서 좋아지는 효과기도 하고요. 지금 저랑 이쪽 거리에서만 봐도 모공이 육안으로 좀 보이시는 것들이 몇 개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포텐자만 가지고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프락셀이라고 하면 보통 좀 거부감을 많이 가지기는 하시지만 이렇게 조금 최대한 피부 다른 부분에 자극이 덜한 피코프락셀을 부분적으로 쓰시면은 이런 모공들이 좀 많이 더 개선이 잘 되시고 빨리 되세요. 하시기를 추천드리는 이 순서는 수소 토닝이라는 관리를 많이 해요. 이렇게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이거 어떤 관리냐고 하면은 산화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환원된 수소수를 이용을 해서 이 산화된 거를 이렇게 좀 치료를 해주는 수소 관리고요. 그런 다음에 통증이 좀 심하시니까 마취를 하고 포텐자라고 해서 아까 피지를 말리고 모공을 줄여준다는 그 고주파 시술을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새살 모공주사라고 해서 피부 질도 개선하고 이 자체로도 모공을 좀 좋아지게 하는 주사를 하고, 그런 다음에 피코프락셀을 하고요. 순서는 조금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진정하는 관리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마취를 하고 해도 제가 아픈 거를 좀 잘 참기도 하는데 조금 사실 걱정이 되잖아요.
네. 아우, 다들 그건 되게 겁 많이 내세요.
약간 네. 네네네.
이제 아프다고 하시면서 막 그러셔도 또 다음에 와서 받으시는 거 보면 효과가 참을 만은 하신가 봐요.
네.
네.
몇 번 정도 하면 약간 어느 정도 이게 괜찮아졌다라고 느낄 수 있을까요?
이게 한 3회 정도만 해도 좀 본인은 아시는데 이제 본인만 아시는 정도로는 안 되시잖아요.
네. 음.
그래서 남들 좀 알아보려면 한 5회는 하셔야죠.
먼저 클렌징을 받은 다음에 수소 토닝을 받거든요. 아픈 건 없었고 피부가 약간 시원하면서 노폐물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취를 하고 시술을 받았습니다. 먼저 포텐자를 받는데 이게 여기 시술 라인 중에서는 약간 아픈 편에 속했거든요. 고주파 침을 얼굴에 박는 거라서 이게 안 아프다고는 못하겠어. 하지만 저처럼 상남자들이나 통증을 잘 참는 분들은 충분히 받을만하다. 포텐자가 좀 아프다 보니까 뒤에 받는 피코프락셀이랑 새살주사는 아픈 것도 아니었어요. 참을만 했던 게 원장님이 되게 세심하게 놔주시는데 근데 심지어 손이 빠르셔. 보통 받을 때 시술이 한 15분 정도라서 충분히 받을만 했다. 끝나면 모델링 팩으로 피부를 진정시킨 다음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거든요. 스테로이드 연고도 이제 챙겨주시는데 시술 받으면 이제 붉은기가 올라오거든요. 진정시켜주는 용도로 연고를 주십니다. 시술을 받은 다음에 다운타임 주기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마스크를 맨날 쓰고 다닐 순 없잖아. 저 같은 경우에는 모공이 조금 넓다 보니까 강하게 진행해가지고 그런지 시술 자국이 한 3일에서 4일 정도는 가더라고요. 이 정도 생각해 주시고 시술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5회 받았을 때 지금 화장한 거긴 한데 피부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시술 받는다고 모공이 다 없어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영상으로 이렇게 보면은 많이 안 변했는데? 라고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사진으로 보시면 제일 많이 변한 게 모공도 좋아졌지만 홍조가 많이 좋아졌어요. 모공도 자세히 보면 조금씩 작아진 게 보이는데 이게 안에서부터 살이 차오르는 거다 보니까 겉으로 봤을 땐 약간 변화가 없어 보일 수 있단 말이죠. 이게 느껴질 때가 화장을 할 때랑 만질 때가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원래 모공 때문에 사이사이에 파데가 엄청 꼈거든요. 지금은 화장도 잘 먹고 피부결이 정돈된 느낌 들어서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솔직히 시술 좀 받는다고 엄청 큰 모공이 갑자기 없어질 일은 없잖아요. 원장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받으면 받을수록 계속 좋아진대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계속 주기적으로 받아볼 생각입니다.